레전드의 레전드를 꼽아보자. 쇼 레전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할 레전드, 대세 보이그룹이자 독보적인 컨셉으로 활동을 이어가는 중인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삼 위는 미로. 미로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데뷔 일 주년을 기념하며 발매된 미니 앨범 플레 일 미로의 메인 타이틀곡입니다. 강한 패기와 포부가 담긴 곡인 만큼 호소력 짙은 보컬과 초고속 랩 등 스트레이키즈의 무기를 보여주며 대중에게 처음으로 그룹의 존재를 각인시켰습니다. 험준한 정글 같은 미로에 첫 발을 내딛는 스트레이키즈의 컨셉을 잘 살리기 위해 멤버들은 안무만큼이나 곡의 구성 또한 여러 효과음을 고안해 새로운 느낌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앨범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좀 더 기대가 되는 팀이라는 인정을 받고 싶다던 멤버들의 바람대로 미로는 엠넷 엠카운트다운에서 데뷔 후 첫 음악방송 일 위를 수상했습니다. 데뷔 삼백칠십육 일 만에 이뤄낸 쾌거로 팝의 본고장 미국을 포함해 러시아, 싱가폴, 핀란드, 멕시코 등 십오 개 지역 아이튠즈 앨범 차트 일 위를 휩쓸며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곡 컨셉에 맞게 정글, 도시를 대표하는 사이렌 소리, 새소리, 호랑이 소리 등을 추가해 음악성과 컨셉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대중에게 인정받았습니다. 이 위는 신메뉴입니다. 신메뉴는 이천이십 년 유월 발매된 첫 정규 앨범 고생의 메인 타이틀곡으로 강렬한 힙합 사운드에 다양한 악기를 더해 강한 중독성을 지닌 곡입니다. 멤버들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해 모든 리스너의 취향과 입맛을 하나의 요리인 신메뉴로 사로잡겠다는 패기를 담았습니다. 신메뉴는 선 주문 수량만 이십만 장을 돌파하고 공개 당일인 십칠 일 오후 여덟 시 소리바다 실시간 차트 일 위 달성, 데뷔 후 첫 국내 음원 사이트 차트 정상에 올라 팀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신메뉴의 퍼포먼스는 독특하고 실험적인 느낌으로 대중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었는데요. 곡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부분이 킬링 포인트라며 자신감을 내비친 스트레이키즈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 자신들의 말이 과언이 아님을 입증했습니다. 이후 스트레이키즈는 대중에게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마라맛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다시 한번 독보적인 컨셉을 인정받았습니다. 소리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발매된 정규 이 집 NOISY의 메인 타이틀곡입니다. 소리꾼은 잔소리꾼과 소리꾼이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하나의 단어로 삼아 다른 사람들이 왈가왈부 떠드는 잔소리에 절대 기죽지 않고 할 말을 하며 줏대를 지키겠다는 메시지를 표현했습니다.
이는 꿋꿋이 우리만의 음악을 하겠다는 당당한 소리꾼 스트레이키즈의 모습을 보여주며 웅장한 멜로디에 전통 국악의 화려하고도 다양한 소리를 더해 듣는 재미를 높였고 추임새가 스트레이키즈만의 흥행의 정점을 완성했습니다. NOISY는 선 주문 수량 구십삼만 장을 기록하고 지상파 첫 일 위라는 성적을 거둬 케이팝 사 세대 선두주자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소리꾼은 도사가 도술을 쓰는 듯한 모션과 멤버들의 합을 활용해 하늘의 구름을 타고 있는 듯한 안무를 표현해 컨셉뿐만 아니라 안무도 참신했다는 평이 쏟아졌습니다. 이 외에도 전체적인 안무는 마치 우리나라 소리꾼이 판을 펼칠 때 취하는 특유의 몸짓을 안무의 기본 움직임으로 사용함으로써 당시 대중적인 표현수단이자 마당놀이였던 판소리를 연상케 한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헤어나올 수 없는 마라맛으로 승승가도를 달리고 있는 스트레이키즈. 앞으로 스트레이키즈가 써내려갈 레전드도 기대하겠습니다.